남동구에 거주하는 다문화 이주 여성과 근로자, 북한이탈 주민, 사할린 동포 등이 이만 명이 넘는데요. 이들과 내국인과의 화합을 위한 축제의 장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열렸습니다. 배상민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세계 각국의 전통 의상을 입은 사람들이 차례로 행사장에 들어섭니다. 러시아 여성들이 추는 전통춤은 신나고 흥겨운 데 비해 미얀마의 전통춤은 불교의 의식처럼 차분합니다. 다문화 이주 여성들로 구성된 어울림무용단의 부채춤은 우리 고전 무용의 단아함을 보여줍니다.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은 남동구 다문화 가정의 날 행사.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많은 시민들이 축제 현장을 찾았습니다.
다문화 사회는 민족, 인종, 언어, 문화를 모두 융합한 사회로 개인과 국가의 경쟁력과 발전 가능성을 더 높여줄 것입니다. 우리 남동구는 외국인과 지역 주민이 사이좋게 이웃으로 함께 어울려 사는 생활환경을 조성하고 다문화 통합지대의 중심지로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행사에서 모범적으로 정착한 다문화 가정과 이에 기여한 유공자 표창이 진행됐습니다. 돼지고기와 양파, 당근 등을 춘권피에 싸서 튀긴 만두로 필리핀의 국민 간식인 룸피아, 해산물과 각종 채소를 한데 볶은 태국의 새우볶음밥인 카오팟꿍, 세계 각국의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부스에선 사람들의 줄이 길게 이어집니다.
여러 번 여러 친구 다 나라든 여러 나라 다 만날 수 있고 그러면 <laughs> 기뻐요. <laughs>
각 나라의 전통 의상을 입은 인형, 러시아의 마트로시카, 케냐의 드럼 등도 눈길을 끕니다. 다문화 가정이 참여하는 케이크 만들기. 가족이 함께 모여 맛있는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기분 너무 좋아요. 우리 다문화 가정날한테 이렇게 해, 해주니까 기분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자주 이렇게 모이면은 진짜 기분도 좋고 애들 데리고 나오면은 행복하고 한 가족에 나왔으니까 좋아요.
남동구에 거주하는 다문화 이주 여성과 근로자, 북한이탈 주민, 사할린 동포 등은 이만여 명. 다문화 축제가 이들과 내국인과의 화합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